1, 2, 3, 4.
올해는 유난히 가을이 빨리 온 듯해요. 가을의 시작과 함께 겨울도 느껴지고요. 그래서 집안 곳곳에 계절을 바꾸는 손길이 바빠졌어요. 방마다 여름 이불도 정리해놓고 가습기 온열 매트도 꺼내고요. 식물들 월동 준비도 시작했어요. 함께 가을 준비 해보실래요? 아침에 창문을 열고 상쾌한 공기를 마시면 마음까지 새로워져요. 와. 아침에 일어나면 환기부터 시키고 이불 정리를 하는데 계절이 바뀌었으니까 이불을 한번 빨아주고 베개도 빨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베개 이 껍질만 빠는 게 아니라 계절에 한 번은 이 안에 속도 빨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불뿐만 아니라 베개도 진드기가 사는데 너무 좋은 조건이거든요. 그래서 꼭 빨아주세요. 그리고 저는 너무 추워서 지금 겨울 이불을 <laughs> 벌써 꺼냈거든요. 전원주택이 워낙 춥잖아요. 근데 저희 남편은 아직 여름 이불 입고 있어서 이 이불도 빨아줄게요. 헉! 이게 뭐지? 헉, 웬일이야. <laughs> 아, 우리 딸이 <laughs> 뚜껑을 안 닫고 이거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이거 빨아야 되겠어요. 아, 빨래감이 터져나가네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케아 수납템으로 이불 정리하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침대 밑에 딱딱딱 정리해 놓으면 좋은데요. 저는 여름 이불, 그리고 봄, 가을, 겨울 이불, 여기에는 바꿀 수 있는 시트를 넣어놓거든요. 우선 겨울 이불 먼저 꺼낼게요. 짠! 이렇게 여기 넣어놓으면 이렇게 노출도 없이 딱 너무 좋아요. 자, 여기 시트하고 그 다음에 이불 커버인데, 사실 제가 노르딕 사용하면서 이불 커버를 거의 사용을 안 해요. 그냥 그 바스락거리는 그 호텔 침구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가을이니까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이것도 꺼내고 나머지는 다시 넣어놓을게요. 방마다 필요한 것들을 딱딱딱 밑에 맞춰서 넣어놓으면요, 찾느라고 시간 낭비도 안 하고요, 정리도 깔끔하게 되고 옷장에 공간이 생겨서 정말 좋아요. 먼저 시트부터 씌워줄게요. 옛날에는 이렇게 고무줄이 있는 시트가 좋았는데 요즘은 그냥 플랫 시트가 더 좋더라고요.
원래는 이불 아래 위로 시트를 깔지만 요즘은 간단하게 하나만 깔아요. 한국 사람은 바닥이 지글지글 끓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게 몸도 풀리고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탄소 매트를 꼭 까는데 특히 전원주택은요, 탄소 매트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저희 남편은 더위를 많이 타서 자기는 괜찮다고 그랬는데 <laughs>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올해는 자기도 깔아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더블 세트 하나만 깔았는데 이번에는 싱글 2개 깔려고 해요. 근데 업그레이드 돼서 훨씬 더 좋아졌더라고요. 제 침대가 미국에서 갖고 온 거라 가지고 가로가 2m예요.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깔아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싱글 2개 깔면 훨씬 좋은 이유가 남편이랑 저랑 좋아하는 온도가 다르거든요. 전 정말 뜨거운 거 좋아하고 저희 남편은 조금 따뜻한 정도 좋아해서 자기가 원하는 온도를 맞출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 시트도 위에 깔아줄게요. 이 업그레이드 버전이 정말 좋은 게요, 조절기가 이제 15단계로 조절이 되고, 그리고 작년에 조금 고장이 있어서 제가 좀 그대로는 곤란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업그레이드 된 게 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는 테스트했을 때 고장률 제로였대요. 또 하나는 이 매트 밑에 매트 있죠? 이것도 이제 손빨래 할 수 있게 나왔어요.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자, 이불 꺼낼게요. 이불 꺼낸 김에 제가 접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보통 더블이나 이제 퀸 사이즈는 이렇게 4단 접기 하시면 되고, 그리고 싱글 같은 경우는 3단 접기 하시면 되잖아요. 여기 공간을 조금 비워두셔야 돼요. 그래야 접혔을 때 가운데가 뚱뚱해지지 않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공간을 띄워주셔야지만 이렇게 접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편편하게 넣잖아요. 이불장에 넣으시는 분들은 이 모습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저같이 이제 편편하게 하시는 분들은 요만큼만 딱 하셔가지고 넣으시면 딱 들어가요. 저희는 이불도 따로따로 덮어요. 아직은 아이랑 같이 자거든요. 지금 애착이 좀 더 필요한 단계라서 저희가 끼고 살고 있는데, 이불을 하나만 덮으면 애가 막 차니까 잠을 계속 깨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분리해서 하니까 좀 차도 수면에 방해가 안 돼서 저희가 이렇게 나눠서 듣고 있는데, 이거 싱글 사이즈 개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3분의 1씩 안으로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아까 똑같이 반으로 접어주시면 되는데 공간 띄워주셔야 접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짠 해주시면 깔끔하게 옷장에 정리할 수 있게 들어가고, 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상태에서 정리하는 거예요. 이불 한번 깔아볼게요.
이거는 싱글이 아니라 가지고 좀 커요. 저는 처음에는 싱글 두 개를 생각을 못 했는데 중간에 여러분은 싱글 두 개로 사세요. 그리고 베개는 이제 빨아서 올릴게요. 저는 노르딕이 제일 좋은 점이 빨 수 있다는 거예요. 구스 이불 다 하나씩은 있으시잖아요. 근데 정말 빨 수가 없으니까 너무 괴롭더라고요. 근데 얘는 물빨래가 가능하니까 진짜 최고예요. 자, 넣어주시고, 그리고 루미너스. 진짜 세탁 너무 잘 되죠? 얘를 넣어주세요. 60도까지 세탁이 가능하지만 한 40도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여름을 떠나보낼게요. 이제 월동 준비를 해야 돼요. 곧 서리가 내릴 거기 때문에 밖에 있는 것들이 들어왔어요. 로즈마리. 향이 너무 좋아서 요리에도 많이 쓰지만 제가 너무 사랑하는 식물입니다. 여기에 허브 가든 만들려고요. 자, 일단 옮기고, 여름 내내 바깥에 있던 올리브 나무도 들여줄게요. 튼튼하게 자랐어요. 레몬 트리. 레몬 주렁주렁 달린 거 너무 예쁘죠? 노랗게 열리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그 다음에 로즈마리. 이렇게 하면 허브 정원 만들어지죠. 이쪽에는 동백 놓을 거예요. 동백 아직 밖에 있는데 조금 이따가 드릴 건데, 동백 너무 예쁘게 꽃핀 거 기억나시죠? 그 놓고, 와, 이 대품이 된 삭소롬 보이시나요? <laughs> 자이언트가 됐어요. 어떻게 더 이상 안 컸으면 좋겠는데 <laughs> 잘라주는 수밖에 없는데, 너무 예뻐서 자르기도 어렵고 진짜 예쁘죠? 무스카리가 너무 많아서 제가 조금 화분에 옮겨왔어요. 땅에도 심었지만 화분에 심어 놓으면 정원보다는 일찍 이른 봄에 무스카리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놓고 또 정원에서도 월동 시켜볼게요. 시클라멘은 어쩜 이렇게 1년 내내 꽃을 피우나 모르겠어요. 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기특해요. 이렇게 여기는 동백이 핑크하고 빨강이니까 좀 예쁜 색깔의 꽃들을 놓고요. 여기에는 향이 나는 것들, 여기는 빨간색 계열 제라늄 이렇게 모아 놓을게요. 색깔 보세요. 이 형광빛 진짜 예쁘지 않나요?
우리 집 view 담당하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자, 여름 bedding은 빼고 쿨매트 이제 정리해야죠. 쿨매트 정리하고 베개도 다 한번 빨고 이 방 매트는 여기 있거든요. 각 방마다 필요한 침구를 두면 진짜 너무 편해요. 시트 하나 깔고 그리고 커버 하나 씌워 놓을게요. 먼지가 이제 겨울까지 안 오니까 이렇게 해놓고 베개도 씌워 놓을게요. 아이고, 빨래가 그냥. 베개 솜이 안 뭉치게 하려면 묶어서 빨아야 되는데요. 이 베개 망 나온 것도 있거든요. 근데 집에 없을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끈으로 해주시면 돼요. 저는 끈이 얇아서 4겹으로 했어요. 자, 이렇게 동그란 부분 있잖아요. 매듭 이렇게 넣으시고 이 사이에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잡아 당겨 주세요. 한 바퀴 돌리면 이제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돼요. 단단하게 조여지잖아요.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매듭으로 묶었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찬! 이렇게 풀어주기도 너무 편하죠. 자, 이렇게 꼭 묶어서 하세요. 아, 참! 그리고 베개는요, 하나만 빠시면 안 돼요. 이렇게 2개 이상 빠셔야지만 안에 밸런스가 맞아가지고요, 잘 빨리더라고요. 빨아볼게요. 아, 베개가 너무 빵빵하게 변형 없이 너무 잘 빨린 거 있죠. 꼭 그렇게 빠세요. 저는 건조기에서 1차로 말렸거든요. 건조기에 그 볼 있잖아요. 그걸 넣어주면 이게 두들기면서 이게 안에 충전재가 잘 풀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저는 90% 정도 말렸고, 마지막은 이렇게 이어서 말려주세요. 참, 말릴 때는 끈을 풀어주셔야 돼요. 이불도 마지막 10%는 여기서 건조대에서 말려주세요. 빨래때가 나오는 거는 이렇게 계절이 바뀔 때는 항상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니트 빨래할 때 너무 좋고 이불 빨래할 땐 꼭 필요해요. 안 그러면 뭐 식탁 위에 막 이래야 되는데 통풍이 안 되니까. 아, 속 시원하다. 요즘 우리 딸 덕분에 취침 시간이 점점 빨라져요. 엄마 씻는 동안에 책 읽는 딸 너무 사랑스럽죠? 아직 글을 잘 읽지 못하지만 읽어준 내용 기억하며 보더라고요. 우리 딸이 잠자리도 데워줘요. 우리 딸 성경 보고 있죠? 엄마 좀 이따가 읽어줄게.
가습기는 청결이 제일 중요한데 이거 씻기가 너무 편하고 또 가열식이라 가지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 버전은 이 뚜껑이 있어요. 자, 애기 일로. 아이고, 우리 애기가 엄마 뜨끈뜨끈하게 해놨다. 아이고, 진짜. 아유, 뜨끈뜨끈해. 아유, 뜨끈뜨끈해. 하랑이 어떤 향으로 할 거야?
이거 무슨 향이야? 레몬데 이거는?
이거는 엄마 좋아하는 향. 저는 꿀잠 미스트가 질 좋은 수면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내가 물을 갈라놓아야겠다. 하나님은 아래쪽 물과 위쪽 물로 가르시고 하나님이 물을 걷어내시자 마른 땅이 드러났어요. 하나님은 갖가지 모양과 색깔을 지닌 식물도 생겨나게 하셨어요. 우리 하랑이 졸리지? 이제 자자. 이불 안 덮고 자? 응. 안 덮을 거야? 응. 자, 엄마 기도해줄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랑이 이제 코 잘 거예요. 푹 자고 내일 잘 일어나게 해주세요. 가습기를 수면 모드로 해놓으면 습도 조절이 잘 되어서 편안하게 잘 수 있어요. 하랑이 재우다가 저도 잠들었더라고요. 습도, 온도, 포근함, 기분 좋은 향까지 잘 세팅된 거 느껴지시나요? 13살 진주도 세상 모르고 자고 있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해요.